은평구 불교사원연합회장 이취임식 참석 사부대중은 호국보훈의 달을 기해 순국선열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렸습니다. 이 땅을 지키고 자유와 정의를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을 기리기 위한 제34회 호국기원대법회 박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극기를 바라보며 군악대의 반주에 맞춰 애국가를 부르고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이 이어집니다. 향과 차 그리고 꽃을 올리며 나라를 위해 온몸 바친 호국영령을 추모하며 극락왕생을 간절히 바랍니다.
호국 충혼들이시여, 부디 왕생극락하시어 이 땅 대한민국의 크나큰 빛으로 돌아와 이 나라를 융성케 하소서.
호국영령과 은평구민을 위한 제34회 호국기원대법회 현장. 은평구 불교사원연합회와 조계종 은평구 주지협의회, 은평구청 불심회는 매년 호국보훈의 달인 6월에 선열들의 숭고한 넋을 기리고 뜻을 계승하기 위한 법석을 열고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 헌신한 선열들의 목숨을 자유, 평화와 맞바꾼 숭고한 희생에 감사를 바치는 자리.
부처님의 가르침은 자비와 평화, 공존과 상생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법회에서 발원하는 기도는 과거의 은혜를 잊지 않고 미래의 평안을 지향하는 불심의 발현이라고 할 것입니다.
자유는 거저 얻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선열의 헌신을 가슴에 재차 새기고 나라 사랑을 다짐하는 서원도 세웁니다.
그분들의 정신을 본받고 추모하는 나라 사랑의 다짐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날 은평구 사원연합회와 삼천사 성운장학재단은 보훈가족과 다문화가정, 모범 공무원 자녀 등 46명에게 총 4,800만 원의 장학금을 수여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피로 지켜온 이 나라를 잊지 않고 잘 사는 대한민국, 행복한 서울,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은평을 만들어 가기 위해.
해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해 주시고 큰 힘을 주시는 호국영령과 나라와 은평구민을 위해 큰 법회도 열어주시는 은평불교연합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은평구는 자비정신으로 어려운 이웃에 헌신과 봉사를 아끼지 않은 연합회원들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우리 은평구에서도 숭고한 희생을 기억하며 구민과 함께 힘을 모아 평화롭고 안전한 은평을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호국 영령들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하는 대법회로 호국보훈의 정신이 사회 곳곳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